안녕하십니까. 해광레이저 대표 이재훈입니다. 저희는 홍대에서 레이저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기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어 도면을 무료로 생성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서 레이저 공방을 검색해 주십시오. 자, 홍대 레이저 공방, 홍대 레이저 공방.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에 위젯에 무료 도면 생성 프로그램을 링크 시켜 놨습니다. 자, 이거 클릭해 주시고요. 자, 기어 generator, 무료로 기어 도면 생성 프로그램입니다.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숫자는 일단 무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네 가지 숫자가 필요한데 일단은 앵글 값은 무시하겠습니다. 지름 피치, 이 지름 피치는 인치당 이빨의 개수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인치당 이빨이 많을수록 한 개의 이빨의 크기가 작아지게 됩니다. 이 숫자가 작을수록 이 이빨의 크기는 커지게 되는 거죠. 자, 일단 15, 10에서 20 사이를 권장합니다. 15, 엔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공통 전면의 지름입니다. 이거를 50짜리로 하나 만들어요. 50은 인치니까 25.4 곱하기 2는 50이죠. 2, 엔터. 자, 이 공통 전면의 지름이 50mm인 이빨의 크기가 15를 가진 기어가 하나, 도면이 하나 나왔습니다. 일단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P와 D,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N은 이빨의 개수입니다. 그래서 이 지름 피치와 지름 또는 지름 피치와 이빨 개수 두 가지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다 선택 안 됩니다. 일단 이빨의 크기를 먼저 선택하시면 하고 나머지를 선택하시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그 수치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P 곱하기 D는 N입니다. 15 곱하기 20은 30.
네, 다음에라도 똑같은 기어, 서로 맞물릴 수 있는 기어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이 P 값을 반드시 기억하셨다가 똑같은 수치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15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 고르셔서 수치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빨의 크기가 15이고 이 이빨의 수가 30개인 기어를 만들고 싶으시면은 P 값과 N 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지금 오늘은 이빨의 크기가 15, P 값이 15인 기어와 이 지름이 50mm인 기어 하나를 생성했습니다. 저장. 두 번째, 이빨의 크기가 D 값은 잘 모르겠는데 이빨의 크기가 P 값이 15인 이빨의 숫자가 10개인 도면을 생성하겠습니다. 엔터. 다운로드. 저장. 코렐 드로나 일러스트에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불러오기, 다운로드. 자, 처음에 생성한 지름이 50mm, 공통 전면의 지름이 약 50mm인 기어, 그리고 이빨의 개수가 10개인 기어를 생성했습니다. 배열에서 개체 잠금 모두 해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 배열에서 모든 그룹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채우기는 필요 없으시죠? X 왼쪽. 선의 굵기를 0.001 또는 가는 외곽선으로 해주십시오. 자, 필요 없는 부분은 지우겠습니다. 커팅은 빨간 선이죠. RGB 빨간 선. 자, engraving은 파란 선이죠. 선만 살짝 긋는 겁니다.
이 기어에 대한 공식이 있습니다. 방금 보셨듯이 P 곱하기 D는 N입니다. 이 P 곱하기 D, 예를 들면은 2다. P 곱하기 D는 30이죠. 15 곱하기 2는 30이죠. 네. 이렇게 해서 레이저로 출력하시면 됩니다. 환경 설정, 커팅은 유니버설 레이저 3.50 50W 기준으로, 레드는 100에 8 엔터, engraving은 20에 50, 오케이. 네, 출력하시면은 MDF 3T 기준입니다. 도면대로 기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